어린 시절 초절정 고수의 도움을 받아 목숨을 건진 주인공. 그 고수를 사부로 모시면서 나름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마교의 음모에 휘말리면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 점점 무림의 고수로 거듭나게 되고 곁다리로 여러 여성들과 썸을 탄다는 전형적인 무협물 스토리입니다. 스토리나 설정이 너무 클리셰 범벅이라서 저도 할 말을 잃었는데요. 무림 고수를 만난다는 기연, 희한하게 주인공이 만나는 사람들은 항상 초고수죠. 그리고 뻔한 주인공의 성격. 무협물 좋아하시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성격이 양과와 용호충을 섞어놓은 것 같습니다. 항상 제멋대로 입을 나불거리지만 속은 깊다는 너무 뻔한 캐릭터죠. 가끔은 주인공이 너무 나불거려서 좀 꼴보기 싫을 때도 있는데 무협물에서는 좀 그러려니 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어디선가 본 듯한 내용이라 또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익숙함에서 오는 친근함, 재미라 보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게임 진행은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의천도룡기 외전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메인 스토리는 순서가 있지만 자유롭게 다니면서 사이드 퀘스트 즐기시면 됩니다. 다만 이 사이드 퀘스트라는 게 설명을 봐도 상당히 난감한데요. 직관적이지 않거나 힌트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특정 NPC에게 어떤 아이템을 건네주어야 하는데 NPC 디자인 돌려막기를 엄청 많이 해서 그놈이 그놈 같고 무슨 아이템을 줘야 할지 난감하거나 또는 어디서 퀘스트 아이템을 얻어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몇 개만 좀 해보다가 그냥 과감하게 패스했죠. 스팀 평가에도 비슷한 얘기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게임 진행이 상당히 난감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사이드 퀘스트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메인 퀘스트는 큰 막힘이 없습니다. 대체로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거든요. 메인 스토리만 민다고 생각하면 막힐까봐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 이 게임은 레벨 또는 등급의 개념은 없지만 나름 체계적인 육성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8괴, 내괴, 외괴 어쩌고 저쩌고 어려운 말 쓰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패시브 스킬과 기본 능력치 스탯을 섞은 개념입니다. 괴마다 해당되는 능력치가 있어 레벨을 올리면 그 능력이 오르는 식이죠. 내괴, 외괴는 전투에 도움받을 괴를 고르는 건데 괴마다 버프 효과가 달라 원하는 거 두 개 고르면 됩니다. 그리고 3레벨 오를 때마다 패시브 스킬도 골라 찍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기본 스탯이면서 버프 효과도 있고 3레벨마다 패시브 스킬도 찍을 수 있다. 쉽죠? 두 번째, 신법. 8괴가 해당되는 능력치 하나만 올렸다면 신법은 한 번에 여러 능력치를 올려줍니다. 무협지로 치면 내공서라 보시면 됩니다. 역근경 같은 거 있잖아요. 각각의 신법은 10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요. 8괴 레벨이 받쳐져야 끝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8괴 레벨이 낮으면 경험치가 남아돌아도 레벨을 못 올리기도 하니까 어느 괴의 몇 레벨을 요구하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무학. 무학은 크게 네 종류로 나뉩니다. 권, 검, 도, 창. 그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세 개로 나뉘는데요. 이벤트를 통해 배우거나 무공 비급을 얻으면 새로운 무학이 생겨납니다.
무학 또한 괴 레벨이 중요한데요. 더 강한 상위 초식을 쓰기 위해서는 특정 괴의 특정 레벨을 요구하죠. 신법이나 무학이나 둘 다 괴 레벨이 중요합니다. 전투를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전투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적과 조우하면 화면이 전환되고 마우스 또는 키보드로 이동하면서 숫자 1에서 8 버튼을 이용해 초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무학에 따라 초식 효과가 완전히 다르고 전부 화려한 편이라 보는 재미는 확실히 있습니다. 시스템 설명은 충분히 한 것 같고 제 감상을 말씀드리자면 좀 애매합니다. 일단 스토리 진행 과정이 너무 심심하다고나 할까요? 그냥 대화 찍찍하다가 치고받고 끝. 그리고 대화 수준도 너무 유치뽕한 데다가 연출이랄 것도 뭐 대단한 게 없어서 사람을 확 빨아들이는 몰입감? 이런 건 없습니다. 육성은 재밌어요. 새로운 무학 익히고 새로운 초식 써보는 것도 좋아요. 근데 다만 이 무학 얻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제가 10시간 넘게 했는데 돌을 이용한 무학은 하나도 얻지 못했죠. 아마 사이드 퀘스트를 깨야 하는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이드 퀘스트는 깨기 난감해서 말이죠. 전투도 아쉽습니다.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싸우는 게임, 예를 들어 디아블로를 떠올려보면 내가 클릭하는 대로 캐릭터가 바로 딱딱 움직여줍니다. 근데 이 게임은 뭔가 어눌하고 반응이 느려서 클릭을 하더라도 아무 반응이 없이 가만히 있을 때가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동 시에는 키보드 마우스 동시에 썼고 전투 시에는 왼손으로 이동키 조작하고 오른손으로 초식 쓰는 식으로 플레이했죠. 이 그지 같은 조작감 때문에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타격감도 이걸 좋다고 해야 할지 나쁘다고 해야 할지 애매하네요. 무학의 활용도도 아쉬웠습니다. 종류는 다양하지만 전투가 수월한 무학이 정해져 있어서 계속 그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좀 골고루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 애매합니다. 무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게임이 되겠지만 보통의 RPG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아빠의 평가는 중립. 저를 포함한 무협바만 플레이합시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슬기로운 스팀 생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